아이헨발데로 떠납니다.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무슨 내가 상대
아, 겐트 윈디 가자. 오랜만이다.
야,
뚠뚠.
겐트 윈디 가자.
야, 루시오 하나 들어. 야, 루시오 하나 들어.
아, 야, 야! 잘 생각해. 한 판지 마스터.
이거 겐트 윈디 가자. 뭐야, 어쩔 수 없어.
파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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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서
나 be quiet.
아니,
파이팅,
조용히 해.
안 된다.
윈서 파이팅.
조용히 해, 조용히 해.
가자.
야, 싫어!
아니야, 할 수 있어. 우리가 해내면 돼.
파이팅. 파이팅.
아니야, 이걸로 못 이겨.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이걸 어떻게 이겨.
아니야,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야.
아, 우리
위너블
이겨, 이겨, 이겨.
자신감을 가져.
위너블 위너블.
Winnable, winnable.
야, 이왕 이렇게 된 거 잘해보자.
딜러도.
기다려봐, 기다려봐. 준비해봐, 준비해봐, 기다려봐.
화이팅, 화이팅!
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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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나 맥크리 트레, 나 루시 나한테 왔어. 트레 좀.
미로형 살려, 미로 빼봐, 빼봐.
야, 어그로 핑퐁해.
나 매트 있어.
기다려봐. 다시 한번, 다시 한번 호흡 고르고, 호흡 고르고, 하나, 둘, 셋. 야, 괜찮아. 겐지 잘라도 그냥 가, 계속 가야 돼, 그냥. 계속 가는 조합이야.
야, 뭐이라, 뭐이라.
포커싱 말해, 포커싱 말해, 포커싱 말해, 포커싱 말해.
야, 루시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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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시오.
루시필, 루시필, 루시필.
우리 카페!
아,
형들 오랜만이라 그런지 포커싱을 안 말하네?
바꿔, 그냥.
아, 바꿔. 이거 안 돼, 진짜.
할 수 있어.
진짜 지금이라도 오그마의 아, 닥쳐봐. 지금이라도 오그마의 리듬 하잖아? 무조건 이겨. 상대 맥크리 한줄 잘 생각해.
아니, 우리는 바꾸지 않아. 우리 상남자들은 바꾸지 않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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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상남자야. 뭘 바꿔?
한 번 선택한 거 바꾸지 않아.
팀밴, 공정한 코끼리 팀밴.
야, 맥크리서가 빨랐어. 맥크리서가 빨랐어.
야, 뭐이라, 뭐이라. 야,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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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크리 컷.
됐다. 나이스! 이거, 퐁, 있어줘, 퐁 있어야 트레줘.
야, 뭐.
퐁 줘, 퐁 줘, 퐁 줘, 퐁 주고 주고.
야, 야, 야. 야, 오리사, 오리사.
위너블.
나이스!
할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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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만해. 아, 이거 비트 쓰지, 비트 쓰지, 그냥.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그냥 시그마 공 없는데.
어?
한조.
왜?
한쪽 컷, 한쪽 컷.
왜 지는지 모르겠지. 조합이 이럴 수 있는 거야.
탱커 형들, 가자.
갈까? 갈까?
가자, 가자, 가자. 트랩 따위 필요 없어, 트랩 따위 필요 없어.
트리핀.
야, 가라, 가라.
오케이.
야, 천천히, 천천히.
김지영 보여줘.
야, 시그마, 시그마.
야, 우리 윈서 달려.
야, 시그마.
그냥 컷.
야, 야, 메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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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르시. 메르시 자.
메시 어디?
어, 뭐야, 못 먹었다.
오케이.
놀러와. 딱 돼.
야, 트레 헤드한데?
나도 같이 갈래.
가자, 앞에 뛰자, 앞에 뛰자, 앞에 뛰자.
야, 나노 겐지 가자.
아, 잠깐 맞았어. 맥 잠깐 맞았어. 맥 잠깐 맥 잠깐 뭐 맥 잠깐.
야, 오리사 좀 더 받았다.
야, 천천히, 천천히.
오리사 좀 더 받았다.
오리사 10부터 없는 거, 오리사 10부터 없는 거. 오리사 10부터 없는 거. 나 힐 좀 형들.
근데 뭐 볼래? 가자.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나도 좀. 나도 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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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좀.
공고컷, 공고컷.
야!
일단
앞에.
안 보여. 야, 옛날 같지가 않아. 50부터 이거.
나이스 미로.
예, 윈스턴 원.
아, 시그마, 시그마, 시그마 보자, 시그마
시그마.
야, 형.
보자.
10번, 10번, 10번. 개피 컷.
나이스.
야, 가자. 이번 다음 턴 나노 이거.
아,
야, 거점 거점.
아나야, 나도 채울 수 있지?
거점
믿는다. 아나야, 나도 믿는다.
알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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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이스 맥 맥 맥 맥 맥 맥 맥 맥.
야, 왼쪽, 왼쪽, 애들, 왼쪽, 애들, 왼쪽, 애들, 왼쪽, 애들, 왼쪽, 애들, 왼쪽이야, 애들, 왼쪽이야.
야, 하나 나 케어.
야, 이거 왜 이겨? 이거 왜 이겨? 이거 왜 이기는 거야?
야, 시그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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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그마.
모이라, 모이라 원, 모이라 원.
이것이 랭커의 해야?
야, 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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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진짜, 제발 케어줘, 제발.
볼.
볼 볼 볼.
아, 볼.
What?
어?
야, 나노 겐지 나노 겐지 가.
없어, 나도 겐지 없어. 그냥 뽕 줘, 뽕
헬멧!
야, 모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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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줘, 아무나 줘.
야, 루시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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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시필,
무서워, 모이라, 너무 무서워.
야, 야, 볼 볼 볼 볼.
루시필. 야, 나
나이스!
야, 볼 볼 볼.
목 나갔어, 지금. 나 목 나갔어.
포커싱 맞춰, 포커싱.
아. 야, 왜.
방심의 보리.
모이라 반피.
야, 리퍼 나왔어. 리듬이야, 리듬. 야, 호구 시그마에다 리듬.
상대 호구.
야, 나 궁 있어.
아, 상대 비트 있나?
나 근데 궁 있어. 괜찮아. 이거 나 궁 있어.
상대 비트 있나?
나 궁 있어.
상대 비트 있나? 상대 비트 있나?
괜찮아.
비트, 비트, 비트.
비트 없어, 비트 없어, 비트 없어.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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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비트 없어.
없어 없어 없어.
없어, 비트 없어, 비트 없어, 비트 없어.
간다!
가라!
다
가라, 가자,
가라!
죽여.
가자, 앞으로 가자, 앞으로 가자, 앞으로 가자.
파국이다.
야, 야, 호구, 호구 꿀빠지, 호구 꿀빠지, 호구 꿀빠지, 호구
야, 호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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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구.
야, 살려줘, 살려줘.
꿀빠지, 호구 꿀빠지.
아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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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나.
와! 야, 우리 팀 잘한다, 근데. 잘해. 우리 팀 다 잘해.
바로 포커싱 나오면서부터. 포커싱 말해, 포커싱 말해.
아, 야, 좆됐어, 데이비스가.
야, 루시오, 루시오? 루시오?
야, 한 번, 한 번.
아, 루시, 루시,
시그마 짤.
나이스, 거점, 거점.
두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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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배,
야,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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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퍼.
리퍼,
두배, 두배.
야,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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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퍼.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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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퍼.
Nice, nice, focus nice.
야, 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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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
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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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 나이스!
나이스.
이거지!
이게 고전조합이지.
아무도 못 이기지, 이거.
오케이, 확인.
위로 형 빼고 다 랭커긴 하네.
맞아, 곧 알 거야. 윈선으로 곧 알아, 곧.
곧 할 거야.
야, 온다. 쟤네 치고 들어온다. 치고 들어온다.
야, 두비 뒤돌았어, 두비 뒤돌았어, 두비 뒤돌았어.
야, 둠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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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둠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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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이거.
준비 준비 준비. 뭐야?
아, 얼굴!
준비 짤 준비 짤 준비 짤 준비 짤.
파라 너무 높아!
야야야, 리퍼 돈다 리퍼 돈다.
야, 다른 거, 다른 거, 다른 거.
미안, 미안, 미안. 내가 끼웠어.
야, 윈터 깨, 윈터, 몽키.
야, 나 키워 나 키워 나 키워 나 키워 나 키워 나 키워.
나이스.
리퍼커, 리퍼커!
나 왼쪽.
야, 잠깐, 잠깐만.
야, 오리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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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짤 오리사 짤 오리사 짤.
야, 오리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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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리사.
Focus nice, focus nice.
야, 루시
야, 뒤로 들어가!
야, 루시오, 루시오, 루시오!
두비 어딨어?
루시오, 루시오!
나이스.
대회 나왔어?
잘 갖고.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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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뭐라 이 개새끼야.
야, 좀 좀 좀 좀 좀 좀 좀.
둠, 둠, 둠?
두마기, 두마기!
우리 대회 나왔어?
야, 파라공 있어, 파라공 있어, 이번터.
확인. 얘 나노 팔아 나노 팔아 나노 팔아.
나를 팔아, 나를 팔아, 알았어.
야, 나 메카 탔다 메카 탔어 메카 탔어. 천천히.
아, 오리사, 오리사, 오리사,
야,
우리 사피, nice.
오리사.
오리사 개피 나이스.
시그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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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그마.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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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Nice!
나이스.
나이스!
뭐야?
야, 뭐 산다, 뭐 산다, 뭐 산다.
어.
못 참대, 못 참대.
야, 준비. 하나, 둘, 셋.
못 참대, 못 참대.
자새끼 컷.
아니, 이거 어떻게 이기고 있는 거지? 안 돼, 끌면.
야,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 와!
야, 이건 아니지.
잘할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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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할게.
이건 아니지.
오야, 미안, 못 살려.
야, 이거?
아, 괜찮아, 괜찮아. 사람 많아, 사람 많아, 사람
야,
Nice focusing, nice focusing.
많아. 나이스.
둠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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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둠피.
루시오, 루시오 가능? 루시오 가능?
맥크리, 나이스!
루시오 가능?
포커싱 말해.
야, 오리사, 오리사, 오리사.
야, 고급 줄게, 고급 줄게, 잡아. 고급.
야, 오리사, 오리사, 오리사.
나이스, 공버프 뭐야?
나이스.
공버프 뭐야? 나이스 랄프!
야, 거점,
랄프, 나이스, 랄프, 나이스!
가,
공버프 뭐야?
거점부터, 거점부터, 거점부터.
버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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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텨. 야, 오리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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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리사.
야, 야, 시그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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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그마.
야.
시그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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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그마.
시마건!
나이스.
나이스!
오, 트리끼리, 트리끼리.
야, 모이라 도망갔다, 모이라 도망갔다. 모이라 커.
야, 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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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
맥크리, 맥크리 반피, 맥크리 반피. 나이스.
와, 뭐야? 지금 이 순간만큼
채팅만. 우리
기다려, 나
루나틱하이
시그마 안 돼.
기다려.
부럽지 않아.
채팅만 많다, 상대.
야, 야, 이거 뭐야? 아,
뭐야, 뭐야, 뭐야. 야, 맥 오른쪽에 있어.
뭐야?
미안. 어.
그럼.
야, 내가 그 시절 비비기 간다. 그 시절 비비기 갈게.
야, 윈스턴 궁 있어.
알았어, 알았어.
디바 궁 있고, 아나 궁 있고, 파라 궁 있고, 트레 궁 있고.
야, 내가 그 시절 비비기 갈게. 괜찮아.
어, 야, 뽕 팔아, 뽕 팔아, 뽕 팔아.
아, 우리 하나가 없어.
야, 오리사 개피, 오리사 개피, 오리사 개피.
시마다!
오리사 필, 오리사 필, 오리사 필.
석양 조심, 석양 먹었고.
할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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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만해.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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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야, 야, 맥크리 봐봐, 맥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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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크리 컷 나이스.
아, 잘했어, 아, 잘했어.
거점, 거점 포커싱, 거점 포커싱, 거점 포커싱.
리얼 봐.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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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퍼.
야, 리퍼 가능, 리퍼, 리퍼.
리퍼 봐봐, 리퍼, 리퍼.
야, 뭐 있다, 뭐 있다, 뭐 있다, 뭐 있다, 뭐 있다.
리퍼 봐봐.
나이스 포커싱.
나이스.
나이스.
야, 야, 야,
야, 이거 진짜 되는데?
거점, 거점, 거점.
거점 먼저.
아, 아.
나이스.
야!
나이스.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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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살렸어, 살렸어, 살렸어. 나이스. 야, 호그까지, 호그까지, 호그까지. 호그, 나이스.
호그까지 컷, 호그까지 컷.
이거 어떻게 되는 거야, 대체? 이거 왜 이런 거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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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하나.
아, 내가
야, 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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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
야, 우리 디바, 디바, 디바. 야, 야. 리퍼, 아, 리퍼, 리퍼, 리퍼.
야, 야, 미안. 나 큰일 났어, 지금.
리퍼 반피, 리퍼 반피, 리퍼 반피.
야, 리퍼, 리퍼, 리퍼. 야, 이 새끼 뭐야, 이거.
야, 나도 나 줄래?
야, 야, 윈서 뽕 좀, 윈서 뽕 좀, 우리.
잡아, mccree 보이면, mccree 보이면, mccree 보이면.
야, 원숭이 뽕 좀.
mccree 어딨어, 쟤네.
맥크리 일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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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맥클 안 보여, 맥클 잡아.
야, 줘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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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봐.
맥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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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크리. 나이스, 나이스 볼.
야, 뭐 있다, 뭐 있다.
야, 고급부터, 고급부터.
루슈, 루슈.
고버프, 고버프.
호그 만나, 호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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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그.
야, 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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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
야, 리퍼도 있었어. 지금이라면 리퍼도 있었어.
호그 봐봐, 호그, 호그.
야, 모래 시프트 빨았다.
야,
모래 시프트 빨았어.
호그 이 없는 거.
모래 시프트 빨았어.
호그 이 없는 거.
나이스.
나이스!
레킹볼.
레킹볼!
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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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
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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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 나이스!
좋아.
야, 오는 거 정리, 오는 거 정리.
루시 반피,
나이스!
좋아, 좋아, 미안해.
이게 고전 조합이지.
이거지!
미안해.
못 이기지!
미안.
못 이기지.
내가 부마탁이라
야, 간만에 재밌는 게임 했네.
아, 재밌어.
테란이 부족했어.
수고했어, 수고.
있다.
야, 나이스!
미안해, 랭커들.
너무 재밌어, 너무 재밌어.
미안해, 랭커들아.
어, 그렇지, 그렇지.